돌을 하나 버릴 때마다 별풍선 25개죠? 무자비하게 버립니다. <laughs> 무자비하게 버리고 이깁니다. 8개 버리면 200개죠. 오케이. 일단 이건 여기 하나 두고요. 잠깐만, 이거 바로 이겨서 좋은 게 아니잖아요. 지금 바로 100승이 떴거든요. 여기 3치고 4치고 척척척 하면 수가 났는데 돌을 버리고 이겨야 되는 게 좀 힘들겠네. 돌을 버리고 이기려면 어떻게 이겨야 되죠? 그게 고민이네. 잠깐만. 돌을 버리고 어떻게 이기지? 일단 수를 내놔야겠다. 지금 좋은 방법이 떠올랐거든요. 지면 50% 500 삭감이요? 삭감도 있나요? <laughs> 일단 이거 자체는 100승이 났는데 지금 돌을 버리면서 이기려면은, 아, 50% 오케이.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33이랑 4가 될 걸 여러 개 만들어 놓은 다음에 강제적으로 맞게 하면서 수를 하나씩 버려야겠다. 여기 두면은 지금 열린 게 있기 때문에 이거 하나 버려도 여기 또 4 칠 수 있죠. 여기를 둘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하나 버렸어요. 여기 둘 때 여기 다 쳐놓고 막을 때 여기 다시 한번 33 쳐가지고 또 한번 버릴게요.
아, 잠깐만, 위로 막을 수가 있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이러면 그냥 끝내야 되잖아요. 아, 이러면 25개밖에 못 받네. 바보다. 아, 이러면 25개밖에 못 받네. 오케이, 일단 25개. 단판으로 끝인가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별풍선 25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형님. 아, 한 판 더요? 아, 오케이. 오케이, 콜. 오케이, 콜. 이번 판은 진짜 무자비하게 버립니다. 오케이, 흙이다. 오케이, 흙이면은 <coughs> 일단 하나 버릴게요. 일단 25개 확보. 이건 아래쪽 막아두고요. 이거는 이 가로 모양 막아둘게요. 여기 하나 두고 이 다음 수에 상대가 어디 두는지 봐서 돌을 하나 더 버릴지 말지 생각을 해놓겠습니다. 이거는 일단 3을 쳐두고요. 막을 때 돌을 하나 더 버릴게요. 오케이, 50개 확보. 이 자리 두셨는데 4, 3. 이건 하나 막아두고 이것도 하나 막아둘게요. 지금 돈을 버리러 가기에는 리스크가 너무 커서 이건 하나 더 버릴 수 있겠다. 오케이, 75개 확보. <laughs> 이거 하나 꼬부려 두고요. 이거 하나 더 버려야겠다. 아니다, 아니다. 버리긴 위험하고 다음에 이 자리 오면은 좀 너무 아플 것 같거든요. 일단 여기 하나 두고 갈게요. 일단 이미 75개 확보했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고 두겠습니다. 이게 근데 결국 이기려면은 잠깐만요. 일단 여기 두고 제가 수를 내야 되니까 흑 세력을 그래도 좀 키워놔야 되거든요. 제가 흑 세력을 키울 타이밍에 지금 돌을 3개를 버려놔가지고 제 세력이 너무 적어서 수를 내기는 좀 빡셀 것 같네요. 이거는 여기 하나 막아둘게요. 이 자리로 막아둘 거예요. 일단 단단하게 막아두고 돌 하나만 더 버려서 별풍선 100개까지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때 이제 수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괜히 별풍선 더 받으려고 무리하면은 수내기가 빡셀 것 같아요. 일단 띵삼 친구 맞고 4를 치나요? 4 치고 치고 4 치고 3. 잠깐만. 설마 수가 났나? 잠깐만. 이거 위험한데? 일단 여기 하나 두고요. 좀 위태위태 하거든요? 4친 거 맞고 3친 거는 위로 맞고요. 아! 잠깐만. 진 거 같은데? 이쪽으로 가면은 잠깐만요. 이런 막은 거 같은데? <laughs> 이런 막았죠? 이거 일단 3을 쳐둘게요. 이쪽 상변이랑 이쪽 하변을 갈라치기를 해두고 음악을 하면은 어디로 두지? 이런데 막을 수 있습니다. 4를 치시네요. 이거는 막아두고요.
4친 거 맞고요. 좀 희망이 보이는데? 슬슬. 그쵸 형님들? 다들 보이죠? 이거는 일단 띵삼 하나 쳐두고 갈까? 일단 여기 하나 둘게요. 일단 돌을 하나를 더 버리고 싶은데 깔끔하게 100개를 받기 위해서 깔끔하게 하나 버려서 일단 100개 채우고 가겠습니다. <laughs> 이제 돌 4개 버렸으니까 이제 이기면 딱 100개거든요. 이걸 일단 3 치고, 아니면 여기 둘까요? 아, 여기 바로 그럼 두구나. 여기 3 치고 갈게요. 아래로 왔겠죠. 여기 두고 이 자리를 때 4, 3자리 깡 막으면서 가겠습니다. 이 자리 두고요. 4, 3자리를 깡 막으면은 뭐 없죠? 4가 있고, 잠깐만, 4가 있고 4가 있고 4. 저 여기 두면 수가 나나? 일단 둘게요. 아, 수가 안 나죠? 수가 늘기 때문에 4 치고 4 치고 4 치고 여기 4 치고 4, 4 치고 여기가 4, 4인데 여기 4 칠 때 이쪽에 돌이 늘기 때문에 수가 안 나죠. 이 띵 4 칠 때 4, 4, 4, 4, 4인데 이 4를 칠 때 여기 돌이 늘어서 여기 한번 막으러 갈 때 다시 흙이 막으면은 뭐가 없습니다. 식겁할 뻔했네. <laughs> 이거는 그래서 둔 거예요. 4 치고 4 치고 4 치고 4, 4 할 때 여기 두면은 여기 흑돌이 늘죠. 근데 여기 또 백돌이 이 자리를 두면은 다시 막으면서 4가 되니까 이거는 노림수라고 볼 수 있죠. 얘는 그럼 그냥 여기 막아둘게요.
이러면 당장 여기가 4-3이니까 꽉 껴맞거나 아니면 이 자리 4를 치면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4를 치면서 가는 거는 어차피 여기에 흑돌이 늘어서 다시 한번 여기 4가 있고 4-3이 돼서 선수가 되기 때문에 그냥 꽉 막는 게 나을 것 같고요. 그냥 4를 치나요? 이거 맞고. 저는 지금 무조건 이 자리. 잠깐만. 이거 구속돌 때문에 4-4라고? 뭐야? 뭐야 이거 구속돌 때문에 4-4네? 4-3이 아니라? 아, 뭐야 이거. 이럴 수가. 구속돌 때문에 4-4네요. 일단 4 치신 건 맞고요. 이 4 치신 거는 굉장히 악수성이거든요. 어차피 하변에 4를 쳐서 수를 낼 게 없는데 지금 여기 4가 있고 4-3이 됐어요. 흑이. 그래서 상변으로 다시 손을 하나 떼야 되는데 그때 이제 이쪽 3, 4분면이 가장 넓은 땅이니까 이 자리로 가면은 제가 잘만 하면은 수를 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쵸? 그래서 이제 윗자리 막아두셨는데 이거는 다음에 100이 이 자리 오면은 여기가 당장 4-3인데 여기를 4-4로 활용할 수가 있으니까 일단 이 자리를 하나 둘게요. 여기 두면은 여기 백돌이 들어올 때 4가 있고 4-3이 안 되죠. 가로 모양을 막으면서도 간 거라. 이러고 이제 하변으로 빠지면은 잠깐만. 수를 내야 되니까 여기로 한번 가볼까? 일단 이 자리를 하나 둘게요. 진욱팬님 강등되게 생기셨다고요? <laughs> 아, 강등 당할 수도 있죠. 물론 저는 태어나서 강등을 당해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laughs> 근데 오목도장은 한 번 당한 적이 있어요. <laughs> 나카야마랑 한 7판 연속으로 뒀다가 강등 당한 적이 있습니다. <coughs> 이러면 하변에 흑세력이 강해서 마지막 한따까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어차피 여기서는 백이 수가 안 납니다. 잠깐만, 이게 다친 것도 맞고. 잠깐만요. 이게 잠깐만 어디 보자. 이건 일단 3을 치고 갈게요. 여기가 백의 급소점이니까 안정적으로 3을 쳐두고 좌변으로 한번 넓게 수를 늘려보겠습니다. 이미 근데 판이 너무 많이 채워져서 칸수가 부족해서 이거는 수를 내기가 좀 빡셀 것 같긴 한데 별풍선이 달려있기 때문에 무조건 내야죠. 3, 4부면으로 갑니다. 일단 여기로 수를 하나 더 늘려놓고요. 여기 두셨는데 이러면 일단 여기 4는 하나 쳐둘게요. 그리고 이 자리를 하나 더 두겠습니다. 여기 갈까요? 4, 4, 4. 여기 하나 더 해야겠다. 이수가 당장 4가 있고 4가 있고 4가 있고 4가 있고 연속적으로 공격이 되니까 일단 4친 거 맞고요. 이게 막으면서 또 여기 돌이 늘었기 때문에 이것도 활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다시 4친 거 맞고. 아, 4를 두 개 쳐서 여기를 6목을 만들겠다 그거 같네요.
3친 거는 위로 막을게요. 이게 어차피 4, 3이 안 되거든요. 막으면서 여기 흑돌이 늘기 때문에. 어? 4, 4네? 그러면? 잠깐만, 이거 지금 이거 육목을 노리시는 건데 이건 VCF가 있어야 되는데. 4, 4, 4. 아, 이 대각선이 막힌 3이라 수가 안 나나? 어? 잠깐만. 큰일인데? 4치고 잠깐만. 4치고 구석돌 이용해야겠다. 4치고 이겼죠? <laughs> 어, 구석돌로 이겼습니다. 아, 힘들었다. 아, 힘들었다. 아, 힘들었습니다. 정말. 아, 마지막에 구속돌을 이용해서 수를 냈네요. 아, 이겼다. 형님들 이거죠. 아, 근데 진짜 힘들었네요. 와, 빡셌다. 와, 빡셌다. 끝났습니다. 형님들 다들 구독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